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중고차는 유미카의 이유미입니다. 중고차나 꽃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저희 유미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중고차 파실 분들도 저희 유미카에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 유미카에 새로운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북한 양강도 백두산 밑에서 왔죠. 북한 양강도 방송위원회 시민교양부 기자를 했습니다.
기자 출신이십니까?
네.
아, 북한에서 기자 출신이라 하더라도 기사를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건 아니죠?
음, 네. 아, 절대로 못 쓰죠.
어, 어,
예. 북한은 매달마다 월간 방송 편성표라는 게 나옵니다.
음, 아,
이게 북한 언론들을 보면 한국에서 많이 떠들지 않아요.
어, 어,
꼭 같은 북한 언론, 닮은 꼴 북한 언론.
아,
왜냐하면 노동신문에서 김정은이 어디 여기를 현지 시찰을 했다 하면 그건 뭐 민주, 민주조선 청년전이 신문이란 신문은 다 똑같게 그게 일면에 나오고, 이건 신문뿐만 아니죠. 방송도 그래. 뭐 중앙방송부터 텔레비전, 지방방송까지 다 똑같습니다.
음, 그, 그러니까.
왜냐하면 방송 지침이 똑같으니까.
그러면은 북한에서 가끔씩 해외 소식 하면서 우리 한국의 소식이라든가 이런 소식을 알려주잖아요.
네. 네. 네.
뭐 좋은 소식은 아니에요.
네.
항상 비난하는 거.
그렇죠.
그런 것들도 우리 기자님들이 쓰시는 겁니까?
어, 그렇죠. 이게 국제부라는 게 있습니다.
오, 어, 음,
중앙방송, 그 다음에 텔레비전이나 노동신문, 이게 다 국제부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지금 해외 소식 해가지고 어떤 내용을 본 게 제일 기억에 남으십니까?
네. 대한민국 소식 중에 굉장히 떠들었죠.
음.
독일산 소고기를 들여오는 거.
아, 그게 그 기사에 신문에 나왔어요.
네. 네. 신문, 방송 굉장히 떠들었죠. 이게 뭔가 하면 미국에서 안 먹는 광우병 소고기, 독일에서 안 먹는 광우병 소고기, 이걸 깡짜로 냈다 미는 거다.
어. 아니, 그러면은 선생님, 난 정말 이해가 안 가는 게 북한 사람들은 소고기라는 말도 입에 올리기 쉽지 않을 만큼 먹어볼 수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근데 한국에서 소고기를 먹는다라는 거 보고는 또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당시는 한국이 소고기를 많이 먹는지 어쩌는지 이런 건 잘 몰랐죠.
그럴 수 있겠네.
다만은 그런 광우병 소고기를 마구 들여보낸다니까 그때는 이게 우리도 야, 이 노동당의 선전이 거짓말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아, 광우병에 걸려 죽은 소고기를 가져다 남한 인민들한테 먹인다, 이거 상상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아, 아. 소고기의 기사가 남는 것도 놀랬긴 하겠지만 앞서 지금 한국이 잘 산다는 거를 이미 알고 오셨다 하셨잖아요.
네. 네.
우리 선생님 계실 때는 물론 아시는 분들은 아셨겠지만은 일반적인 주민들은 모르는 사람들도 많았거든요. 우리 선생님 어떻게 아셨습니까?
남한이 잘 산다는 건 여러 기회가 많았습니다.
음.
그런데 가장 결정적인 기회는 이 북한에서 텔레비전 방송으로 가끔씩 이 남한에서 시위하는 모습을 내보내지 않았어요.
음. 아, 그지.
대학생들이 돌을 던지고 한쪽에서 최루탄을 쏘고.
버스 위에 올라가고.
야, 그 경찰 버스랑 얼마나 멋있었습니까? 그게 세 살창을 치긴 냈지만, 아, 북한은 경찰 안전원들이 어디 버스를 가지고 그런 거 없지 않아요.
어. 없어요. 어, 어.
자동차도 없어서 개를 매는데, 그리고 북한의 남한에 대한 인식을 제일 강하게 심어준 게 그 광주 민주화 운동이다.
어. 그치. 음. 아.
이때 처음으로 남한에 대해서 진짜 장시간 그리고 속속들이 다 내보냈어요.
음. 음. 음.
그전에는 컷으로 조금 조금 내보냈는데 광주 민주화 항쟁은 진짜 길게 내보냈거든요.
음. 아.
그 뭐 북한 주민들한테 남한이라는 게 이렇다 선전하려고 한 건 맞는데 그게 오히려 역, 역효과 굉장히 불러일으켰어요.
음. 음. 맞아요.
그때 사람들 다 야, 남남북녀라는 게 저렇구나.
어, 잘생겨 보였습니까?
진, 대학생들 진짜 잘생기지 않았어요.
어.
아, 말은 안 했지만 그때가 팔십 년대이긴 해도 여자들 진짜 젊은 여자들은 가슴이 진짜 쿵 했을 거예요. 그 남자들 거기다가 남한 대학생들 그때 다 안경을 썼어요.
아. 어. 키도 크고.
네, 키도 크고.
음.
그리고 헐벗고 굶주린다는 남조선 그 남한 대학생들이 왜 그렇게 살이 쪘어요? 기름기 번질번질하지 않아요? 다 얼굴이 허옇고 안경을 착 쓰니까 얼마나 멋있었어요.
어. 어. 어.
거기에다 북한은 그때 손목시계라고 하면 러시아에 갔다 온 사람들 많이 가지고 왔어요.
음.
이 볼레트라는 손시계, 자라라는 손시계, 이거 여기로 말하면 그게 다 여성용 손시계예요.
어, 어. 음, 음. 음. 아.
그렇게 얇고 아주 그, 예.
어, 작은 거.
그리고 북한이 자체로 만든다는 시계, 모란봉, 삼지연 이런 시계, 노동자 월급이 이십 원, 삼십 원이었는데 그 모란봉 시계 하나 값이 삼백이십 원이었습니다.
어. 어. 못 사지.
예, 그러니까 손목시계 찬 사람이 손시계 찬 사람이 정말 드물었어요.
맞아요.
예.
기억납니다. 네.
어, 그런데 남한 대학생들 시계를 안 찬 사람들 없어요. 어, 그리고 북한에서 보던 이렇게 얇고 막 가, 예, 그런 시계 아니고 진짜 크고 멋있는 거예요.
작은 시계 아니고.
번쩍번쩍한 손시계, 안경, 시계, 그 다음에 인상에 딱 남는 게 신발.
아.
그 신발이 얼마나 멋있었어요. 지금은 나도 신고 있지만 그때 그 티비로 보는 그 신발 정말 멋있었고, 그리고 그때 광주라고 하면 북한은 뭐라고 생각했냐면 평양이 수도가 아닙니까?
아. 음. 그치.
한국도 서울이 수도가 아니에요.
그치.
그런데 광주라고 하면 기껏해야 북한으로 치면 여기 어디 신의주나 청진이나 해주나 이런 지방도시가 아니에요.
음. 아, 그렇지.
지방도 소재지인데, 어, 그런데 고층 아파트들이 있고 버스들 다니는 거 보십시오.
어.
그때 대학생들이 그 총을 들고 그 도시 버스들을 타고서 막 시내를 질주하는 그 장면들이 나왔는데, 그때 버스가 지금 버스하고 크게 외형이 달라진 것도 없어요.
어. 음.
정말 멋있었어요.
음.
우린 그걸 보고 사실 그때 저희들이 살던 그 혜산시 그 도시버스 사업소가 있었고 버스가 간간히 뛰었는데 그때 청진버스 공장에서 만든 버스 녹이 팍팍 슬고 도색도 제때, 제때 못해서 아, 정말 낙후해.
음. 있었어요.
그 툴툴거리는 그 버스, 그것도 그 팔십 년대 좀 생활이 좋았으니까 겨우 뛴 것이었는데 없어졌지.
이후엔 아예 없어졌습니다. 예.
그런데 그때 벌써 이 남한의 그 버스들 정말 멋있더라고요.
아.
그리고 광주라는 도시 거기 아파트들이 쫙 있는 걸 보고 야, 저 남한 도대체 뭐지?
음. 음.
저건 뭐 수도도 아니고 지방인데 다 아스팔트가 되고 그때 혜산시는 중심도로 겨우 한 곳이 이렇게 아스팔트가 됐는데 와, 그, 아, 그, 그렇죠.
음. 음. 맞아요. 한 십 킬로미터 구간이나 아스팔트예요.
팔십 년대 진짜 낙후했죠, 북한. 아, 그런데 다 아스팔트가 돼 있고, 아, 나 그거 진짜 감동이었어요. 참 멋있다.
근데 뭐 그때나 지금이나 북한이 도로가 변한 건 별로 없어요.
없어요.
그냥 흙도로예요.
네.
그럼 우리 선생님 지금 기자 출신이잖아요.
네.
최근 북한 기사들을 보시면서 그 옛날이랑 기사를 쓰는 방식이 비슷한가요? 아니면 다른가요?
과거 김일성이나 김정일 시대에는 거의나 완벽한 것만 내보냈죠.
음. 아.
그런데 최근에도 그랬죠. 그 배가 넘어지니까 거기에서 막 엄청 화를 낸 그런 걸 다 뉴스로 내보내잖아요.
아. 군함.
예.
예. 거기 띄우기도 전에 가라앉아가지고.
이, 그렇죠.
예.
아무리 그렇게 큰 사고가 났다고 해도 과거 김일성이나 김정일 때에는 그런 걸 언론에 내보내지 않았습니다.
아. 근데 왜 내보낼까요?
그게 김정은이 한마디에 북한이 막 일사불란하게 움직인다.
어. 어.
그리고 김정은이 이만큼 이 잘못된 걸 보고 참지 않는다.
음.
북한을 이렇게 쥐락펴락한다 하는 걸 많이 보여주려는 그런 의도가 있어요.
음. 아.
한마, 네, 한마디로 말해서 북한 김정은도 그걸 그렇게 언론을 요구했을 게고 내가 이런 모습을 보여줘라.
보여주기식이네. 음. 음. 음.
그러지 않으면 언론에 나갈 수가 없어요.
그치.
북한이란 사회는 그렇게 됐습니다.
그쵸. 본인이 허락을 해야지.
네. 그리고 노동당 선전선동부도 김정은의 지시를 받고 그런 모습을 다 내보내는 거예요.
저게 그러면은 저렇게까지 하는 게 본인이 뭔가 불안해서 그런가요?
그거죠.
아.
한마디로 말해 불안해서 그러는 겁니다.
음.
과거 김일성, 김정일이는 자기 집안을 튼튼하게 다져놨기 때문에 별다른 언론을 통해서 그런 모습을 내보내지 않았어요.
음. 음. 음.
자기 화를 낸다거나 아니면 자기 지시에 무조건적으로 먹혀드는 이런 모습을 애써 내보내려고 안 했어요.
음. 음.
그런데 북한 지금 김정은 시대에 들어와서는 뭔가 잘못됐는데 김정은이 한마디 크게 큰 소리를 쳐서 바로 잡히는 듯 이런 모습.
음. 음. 아.
그러니까 내가 북한을 튼튼히 쥐고 있다 이런 걸 자꾸 보여주려고 하는데 사실 그렇죠.
아.
튼튼히 쥐고 있는 놈은 굳이 내가 쥐고 있다 이런 소리를 안 쳐요.
안 하지. 음.
아, 낚시꾼이 물고기를 다 잡았는데 내가 이거 물고기 잡은 거 봐라 계속 선전하고 다녀요. 그냥 더 잡기 위해서 낚시를 들이우고 앉아있죠.
음. 그치.
이건 지금 자기가 불안하다는 걸 감추기 위해서 오히려 떠드는 건데 그게 외부에 더 불안한 모습이 보여지는 거죠.
아. 진짜 사나운 개는 물지 않는다, 짖지 않는다라는, 예, 속담이 있듯이.
그렇죠. 짖지 않죠. 지금 자꾸 소리 낸다는 거, 이자 속담 그 말 꼭 맞는 말입니다.
음. 그치.
자꾸 짖는 게 아니에요. 결국은 그만큼 자기가 불편하고 불안하다.
불안하. 음.
그거 아닙니까?
그러면 김주애를 왜 자꾸 데리고 나옵니까? 이제 열두 살밖에 안 된 애를.
이게 후계자 문제입니다. 북한은 이미 팔십이 년도 이때 남녀평등에 대한 이런 걸 다 결정하면서 여성도 국가 지도자의 반열에 오를 수 있다.
음. 어. 아.
예, 이런 거에 대해 다 확립을 해놨기 때문에 법률적으로나 이런 거는 뭐 별로 문제가 될 건 없습니다.
음. 그러면 무조건 후계자 때문에 후계자 수업을 받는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후계자 문제 지금 북한에 상당히 걸린 겁니다.
어.
이건 김정은이 건강 문제하고 직결된 거예요.
음, 만약에 김정은이가 갑자기 급사를 했어요.
네. 네.
지금 김주애가 열두 살밖에 안 되잖아요.
예.
지금 현식이라고 가장을 했을 때 저 어린 나이에 후계자가 된다라고 그걸 또 미, 따른다고 생각하십니까? 북한 주민들이? 음.
그러니까 결국 김정은도 그렇죠. 자기 후계자가 굉장히 불안하니까, 불안하니까 벌써부터 계속 데리고 다니면서 얼굴을 보이는 거예요.
음, 음. 아, 주입을 시키는 거네.
예, 예. 후에 사람들이 갑자기 나타나면 엄청 충격을 받고 따르지 않을 가능성이 높지 않아요.
음. 음. 음.
그래 지금부터 데리고 다니면서 또 그 고위 간부들이 그 밑에서 굽신굽신하는 모습을 자꾸 보여주는 거예요.
음.
그렇게 자꾸 보여지다 나면 어느새 주민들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예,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거죠.
그러겠네. 아무튼 북한에서 기자 생활 하시다가 대한민국 오셨잖아요.
네. 네.
오시게 된 계기는 뭡니까?
저는 북한에서 굉장히 어렵게 살았습니다. 오기 직전에 북한에서 공짜로 뭐 집을 지어주고 어쩌고 다 거짓말이에요.
아, 음.
집이 없어서 도시에서 살 수가 없었던 거예요.
아, 기자지만.
예.
음.
그러니까 저희 부모들은 뭐 저를 집을 사줄 형편이 못 됐고 굉장히 어려웠죠.
아, 아,
거주도 못하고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면서 그때 북한 주민들도 굉장히 어렵게 살았는데 내가 뭐 여기저기 동료 기자들 집에 다니면서 뭐 며칠씩 신세를 지며 살았고 더 이상 그렇게 살기 어렵더라고요.
아이, 음, 음, 음,
그래 탈출을 했는데 전 지금도 그래요.
음,
제가 북한을 탈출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안 해요.
음.
북한이 나를 쫓아냈다.
<laughs> 그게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이기도 해요. 네.
예, 북한이 우리를 쫓아낸 거예요. 우리가 북한에서 살게 하자면 우리를 살 수 있는 조건을 마련해 줘야 되지 않습니까?
제가 사실 이 남한에 와서 정말 펑펑 울어본 적이 있어요.
음.
어느 날 일이 있어서 동사무소에 들렸습니다.
어.
그런데 웬 할머니가 검은 비닐봉다리를 들고 성큼성큼 가는 거예요.
음. 음.
가는데 난 여지껏 관심을 안 뒀던 동그란 구멍인데 그게 손을 쑥 넣더니 뭘 푹 퍼내는 거예요.
어.
보니까 바가지에다 뭘 퍼내서 비닐주머니에 쭉 담는데 보니까 쌀인 거예요.
아이고야.
너무 신기해서 저거 뭐냐고 물어봤어요, 직원하고.
어.
그러니까 그 직원이 어, 쌀인데요 하는 거예요.
어.
어, 저 무슨 쌀이에요?
어.
하니까 아니, 생활이 어렵고 쌀이 떨어진 사람들 가져다 먹으라고 있는 거예요.
어. 어.
그러면서 나보고 말하는 게 아저씨도 쌀이 없어요? 저 가져다 먹으면 돼요 하는 거예요.
어.
아, 나 그걸 보는 순간에 너무 먹먹해서 그냥 동사무소에서 일을 보다가 채 못 보고 그냥 밖에 나왔어요.
음. 음.
그 공원에 갔는데 막 내가 제정신이 아니더라고요. 그때 막 차가 옆으로 막 빵빵거리며 지나가는 것도 뭐 거의나 못 들었어요.
음.
야, 막 미치는 것 같더라고요, 그때는. 그,
북한에서는 옥수수 밥이라도 배불리 먹었음 했는데 여기서는 그냥 흰쌀을 그냥 가져다 먹으라는 게 이게 북한 사람들 상상 못하지.
그쵸. 나 진짜 그때 공원에 가서 펑펑 울었는데 이게 뭐 강냉이 밥이 아니에요. 감자 껍질이라도 있으면 굶어 죽지 않습니다. 감자 껍질도, 예, 북한 사람들 먹을 것이 없을 때 감자 껍질 가루내 다 먹었어요.
북한에서. 음. 다 먹었어요. 네.
콩비지라도 있으면 안 죽습니다.
어.
먹을 수 있으면 안 죽어요. 그런데 그런 것도 없으니까 죽는 거예요. 메주콩 껍데기를 먹어요. 그런데요, 메주콩 껍데기도 말려서 가루 내면 먹으면 죽지 않습니다. 그런대로 사람들이 먹기 힘들어서 그렇지 생명은 연장을 합니다.
음, 음.
그런 것도 없어서 죽는 거예요.
음.
지금은 뭐 다 동사무소들에서 쌀을 나눠주고 이런 게 너무 잘 되어 있으니까 그런 게 후에 다 없어졌는데, 야, 그때 정말 눈물 나더라고요.
음.
북한이요, 고난의 행군 시기에 함흥에 있는 그 조총련 귀국자들이 사람들 너무 많이 막 무더기로 죽어나가지 않았습니까?
음.
근데 귀국자들은 일본에서 돈도 좀 보내고 도움을 받을 수 있었으니까 그래 우리가 좀 돕자 해서 귀국자들 십시일반 이렇게 돈을 모아서 먹을 걸 해서 이 사람들한테 지원하자.
음. 음. 음.
그랬다 작살이 났어요.
왜?
보위부가 그 사람들 다 끌고 가서 무슨 목적으로 이렇게 니네가 하냐?
아, 도와주려 하냐?
니네가 뭐 때문에, 예, 니네 주위에 사람을 끌려고 하는 거 아니냐?
아.
이 사람들 이렇게 끌어서 뭘 하냐? 그러니까 그 굶어 죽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뭉쳤는데 그게 무슨 반정부 단체를 만든 것처럼 이렇게 보위부에서 막 끌어다 조사를 하니까 그 사람들 나중에 다 흩어졌어요.